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는데 오늘 이제 무과금 형님께서 그 십이만 코인으로 제작해가지고 뽑는 그 뽑기팩 오픈 컨텐츠를 맡겨주셨습니다. 일단 지금 요 캐릭에 들어왔는데 여기에는 뭐가 딱히 안 보이는 상황이고요. 잠깐만요. 일단은 여기가 서버가 어디, 어디죠? 여기가? 잠깐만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발라카스 오 서버에서 찬스랑 채소 빼고 다 하고 군터 칠 서버에 있는 거 다 하고, 아, 이야, 이게 뭐야? 어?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여기 있는 거가 다 지금 뽑기팩이 있다는 거예요, 형님? 잠깐만, 질리언 삼 서버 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아니, 몇 개 서버를 키우시는 거예요, 형님, 이게? 아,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코인을, 아, 그렇구나. 잠깐만요. 일단 제작이 어떻게 돼 있는 건데? 이거잖아, 주차별. 아, 이런 것들을 막 지금 다 구매를 하고, 아, 그렇구나. 형, 메인 서브이 어디죠? 그 레벨 제일 높은 캐릭 있는 데가 메인 서브인가? 캐릭이 엄청 많아요, 지금. 아, 발라 오 서브이 메인이라고? 요, 여기네요, 그쵸? 어. 그럼 여기에 있는 변신 컬렉션을 먼저 확인해가지고 뽑을 걸 좀 보면은 되겠구만. 자, 일단 보자고. 근데, <gasps> 어휴, 뭐요, 이거? 아, 형, 코인이 뭐 이렇게 많아요? 잠깐만요. 일단 클래식이 딱 하나 남았네. 이거 메모 좀 하자. 클래식에서는 골데스가 일단 나와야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악몽도 두 개 남았네요. 지금 사이아하고 에바 두 개가 나와야 되고, 카스파는 카스파랑 세마가 나와야 되고, 일단 이거 세 종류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본주님이 본 캐릭에 있는 코인은 안 녹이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요건 됐고, 다른 이제 보조 캐릭들에 있는 거, 아까 요 캐릭은 없는 것 같던데 형? 요거도 없고 요거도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럼 밑에 거부터 보면 되겠네. 형님, 이거 제가 클래식 팩을 좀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골데스 나오면 졸업이거든요. 갑시다. 골데스 노리고 갑니다. 골데스 한 방에 나와주면은 개꿀인데 사마귀 나오고, 어, 이제 첫 팩은 녹차 라떼가 나왔고요. 두 번째, 여기 골데스가 안 보이는데요 지금. 아유, 이런 썩을. 네, 여기는 조졌습니다. 안 됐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캐릭터 한번 가볼게요. 일단 클래식에 조금 집중을 해봅시다. 자, 여기도 갈 건데, 어우, 여기는 조금 더 많네, 변코가. 음, 아, 그냥 싹 다 그냥 다 까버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아, 네 개면 솔직히 나올 법하지. 여기도 골데스가 안 보입니다. 근데 이러다가 또 전설 나올 수가 있어요, 살다 보면은. 전설이 나오면 진짜 코인 안 아까운데 이러면 코인이 졸라 아깝거든요. 네 번째 뽑기팩입니다. 골데스 하나만 나오면 돼.
이상해. 해마 나왔어. 어우, 야, 뭐야 뭐야 보라 번개 뭐야. 아, 리델이야. 어? 리델 나왔고 나머지 안 나왔고. 아니, 골데스가 왜 이렇게 안 들어있지? 어, 아우, 야, 진짜. <laughs> 야, 방금 전에 막 빨간색에서 다 그냥 녹색으로 바뀌어버리네. 근데 골데스를 안 주려고 그러는 건가? 진짜 안 보이네. 오오, 아우, 야, 뭐야 이거. 속도, 씨. 여기도 클래식. 이거 두 번이네요. 아니 근데 벌써 아홉 개나 만들었어. 이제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슬슬? 오, 보라 번개 뭐야. 오, 야야, 이거 이거 빨간색 빨간색. 근데 발록이야. 짜증나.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골데스가 아니고 다른 친구가 나와가지고 기분이 좀 어정쩡해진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도 이어서 갑니다. 아니 이게 클래식 몰빵을 해도 이게 골데스가 나오냐가 그게 문제인데. 봐봐, 안 보여. 여기, 여기 나오나 여기? 너무 이거 색깔이 이상한데? 파란 색깔 하나 나와주고. 자, 그 다음 캐릭 또 넘어갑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캐릭별로 다 틀려가지고 이런 것도 하는 거죠 형님? 어, 여기도 한번 되네. 아, 야, 진짜 어려워 게임. 이게 지금 열두 번째 클래식 팩이거든요 형들. 어, 파란 번개 뭐야? 오, 이거 조우? 어, 아니야, 다크리퍼야. 아크리퍼인가? 아, 실버구나. 미안. 네, 이름을 까먹었고요. 자, 요 캐릭은 코인이 삼십만 개니까 이건 두 판 되겠네요. 이 형이 서버 이전 비용 이런 거를 아끼거나 그런 분이 아닌가 보네. 두 번 갑니다. 와, 진짜 <laughs> 어렵다. 파란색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고. 어, 이 골데스가 되게 어렵네 형들. 아니 근데 이게 형님, 이게 캐릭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까 이거 두 개는 빼고 하라고 하셨으니까 여기 서버 다 했습니다. 그러면 끝났고 이제 군터 칠 서버를 가라고 하셨는데요. 여기 가볼게요. 지금 여기 서버가, 아, 여긴 또 따로 알비노를 만들어 놓으셨구나. 뭐야, 여기 댕뽑 서버야? 아, 그러네. 댕뽑 하는 곳이네 여기. 코인이 또 많이 모여가지고 여기도 지금 막 시던 다 깨고 막 이러고 있나봐요 우리 본주 형이. 이게 생각보다 진짜 어렵거든. 오, 축하드립니다. 컬렉션 나이스. 아까 보니까 본주 형이 알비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나와도 그냥 이득이더라고. 까비고 원숭이 나왔고요. 여기 파란색 이상 확정. 오케이, 요렇게 나왔고. 뭐가 나와야 말이죠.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이제 컬렉은 엄청 올라가네요 형님. 어, 축하드립니다. 일단 여기 다 만들어놨다는 거잖아요. 우와, 아니 뭐야? 아, 여기도 지금 막 캐릭이 다 꽉 차 있는데? 아니 이 형 캐릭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거? <laughs> 이야 진짜. 아니 역대급이다 이 형. 어, 여기도 지금 스페셜 만들어놨어. 여기는 special pack이 나왔는데 지금 이거 파란색 이상 확정인데 파란색인 것 같고. 자, 요거 끝났고요. 아니 이 형은 진짜 되게 부지런하게 게임을 하시는 분이네 진짜로. 어, 여기는 또 서커스를 만들어놨어. 그냥 본인 내키는 거 만들어놨구만 그냥. 어차피 뭐가 나오든 영웅이 나오는 순간 바닥이니까 어 그렇게 하셨나봐. 엄청 부지런하신데 이 정도면. 아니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 깠는데 영웅이 하나밖에 안 나왔다는 거야. 근데 그래가지고 이거 웬만하면 만들지 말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여기 일단 잘하면은 빨간색 나올 수도 있겠다. 단장님 나올 수도 있겠다 잘하면. 아 진짜 티아메스 씨. 아 여기 있는 모든 캐릭 다 싹 다 시던하고 가루노가다하고 그러신다고? <laughs> 이야 우와 대박이다. 아 이 정도면은 본주형 뭐 리, 이게 직업이 리니지신가요 형님? <laughs> 아니 아니 이걸로 돈을 버시는 분인 것 같아요. 여기도 서커스 두 개 있어. 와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 이 정도 다 하려면은 진짜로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데? 아 뭐가 이렇게 안 보이냐 이거. 색깔이 안 좋아 다. 여기 일단 파란색 이상 확정. 제발. 아이씨 나가 나가 나가. 여기는 또 지구라트로 만들어놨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어 신기하다. 야 이게 근데 이렇게 야 진데스 나와서 축하드립니다 형님. 여기 서버 아주 그냥 애들 겁나 세졌겠어요. 진데스면은 막 근데미니 뭐니 뒤지게 올라가잖아. 여기도 색이 별로야. 어 근회피 나이스. 금명. 바닥이 좀 덜 깔렸나봐요 형님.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여기도 지구라트 하나 있네요. 야 근데 진짜 뭐가 안 나오긴 한다. 이래가지고 요새 이거 뽑기팩 까는 거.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보라번개 뭐야. 낚시야. 오 나이스. 어, 어우 뭐야 이거. 어, 낚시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laughs> 그동안에 못 먹은 거 다 벌었다잉? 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주 나이스. 아, 이 정도면 벌었지. 어 깜짝이야. 나 낚시인 줄 알았어. 골렘 나오는 줄 알고. 야, 아니 근데 좀 웬만하면 종류별로 나오지 저거. 좀 기분 안 좋게 골드 골드가 나와냐. 쌍골드? 이게 지금 본주 형이 목적이 그거잖아. 컬렉션 채우기가 목적인데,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 기분 안 좋지. 한 번 더 나와줘야지. 어, 랜스 마스터 나왔고, 니값 해버렸고. 여기는 어 파란 번개 뭐지? 어 아니야. 다크 블레이더랑 몽크 나왔습니다 형님. 여기 서버는 당연히 확정을 제가 미리 해야겠죠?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진짜 부지런하시다 본주형. 어 여기는 스페셜 세 개입니다 지금. 무려 세 개.
삼십육만 개 녹여버리셨는데 여기에서 딱 하나 주면 좋겠네요. 어우, 빨간 번개 누가 봐도 낚시. 파란 색깔이고. 어, 미노타우루스랑 막 이것저것 겁나 나왔어요 지금. 여기는 소식이 없고요. 자, 마지막 팩. 하나만 더 주라. 빨간 색깔 좀 하나 벌어가자. 리칸트. 오, 뽑기 전용 잘 나온다 그래도 이 정도면. 어, 좋아요 형님. 그 다음도 또 갑니다. 상품권. 얘 느낌이 좋은데 닉네임이? <laughs> 닉네임이 아주 마음에 든다. 자, 여기는 서커스 두 개. 아, 서커스도 한 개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되게 안 나오네. 저도 지금 몇 개 깠나 지금 셀 수가 없어요. 엄청 많아. 블레이드 마스터 나왔고. 그래도 합성거리는 되게 많이 나오긴 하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laughs> 아, 야, 뭐야. 아니 형, 아니 이게 지금 이번에는 제대로 나왔네. 종류별로 그냥. 어우, 서커스 대박 터졌습니다 지금. 나이스. 근데 문제 뭐다? 아직 캐릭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이건 진짜 개꿀이네. 지금 여기 세 캐릭 남았거든요 이제. 이제 이걸 들고 본 서브로 넘어가기만 하면은 스펙업 지려버리는 거야. 자, 저금통. 닉네임 좋다. 어, 여긴 알비노 두 개. 뭐가 나오기만 하면 그냥 스펙업이에요 무조건. 근데 지금 영웅이 꽤 많이 나왔죠? 저 여기 서버에서만 네 개 나온 거잖아. 아씨, 얘는 꽝. 아, 여긴 지구라트 두 개. 아까 골드 나왔죠? 골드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진짜 많긴 하다 물량. 씨, 와. 아, 까비. 야, 색깔은 진짜 좋다. 막 보라 색깔이 막 형형 색깔로 막 돌아가네. 아, 까비. 예, 이제 마지막 캐릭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서버 마지막 캐릭. 근데 본주 형이요, 아까 전에 이거 그 뭐지? 시련 던전 있잖아요. 이거 다 한다 그랬잖아요. 모든 서버에 모든 캐릭 다 한다 그랬잖아. 심지어 이 형 휴대폰 유저래요. <laughs> 이야, 휴대폰이라고요? 와, 미쳤네. 아니 가능하냐? 이거 어떻게 하냐 진짜. 예, 매크로가 아니라 휴대폰으로 손으로 다 한대요.
브라더소다님 추천 감사요.
죽을 것 같대. 아, 형 죽을 것 같으면 좀 쉬어요. <laughs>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빨간 번개. 이거는 환몽인가? 어? 이거 바다 거북이 같은데? 거북이? 거북이 나이스. <laughs> 이야, 여기 서버 아주 수확 지대로 했습니다. 어, 영웅이 무려 그동안에 본주님이 이제 어? 열심히 노가다를 한 결과가 요렇게. 야, 어, 이 정도면은 이거 본 서버로 좀 옮기면 많이 뿌듯할 것 같아. 이거 확정하고 다른 서버 갈게요, 형. 사이아 팔 서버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에요. 사이아 팔. 여기는 <laughs> 도대체 몇 개? 여기는 많이는 없나 본데. 근데 뽑기팩이 많네. 세 개나 있네, 스페셜로. 이거 이전 가야죠. 이전 가서 회수해와야지. 자, 여기에선 영웅이 몇 개나 나올지.
일단 까비. 여기도 뭐 색깔이 그렇게 엄청 좋진 않네요. 오! 엄청 좋지 않았는데 창그린 개꿀? 나이스 나이스. 야, 좋습니다 형님. 이래가지고 코인 모으는 거구나. 어, 여기 여기 파란 색깔 이상 확정. 운 좋으면 전설. 하지만 블레이드 마스터 아까 나왔던 애 아닌. 오, 나이스. 아니 뭐야 이 캐릭. 아니 시작부터 두 개를 먹는다고? 와우. 어, 일단 축하드리고요 형. 아주 나이스합니다 지금. 이러면은 서버 이전 갈만 나죠? 여기 하나 남아있거든요 또. 어, 여기는 또 서커스가 두 개. 아까 전에 나온 게 트롬본 인형이랑 단장님이 나오셨죠? 그거 두 개 빼고 나와야 돼. 바닥을 채우. 오, 뭐야 뭐야. 보라 번개 뭐야. 아, 페르페르. 기분이 안 좋아요. 번개 안 치고요. 아, 까비. 마지막인데. 어, 이거 되게 좋은데. 느낌만. 아, 급브레이크. 까비. 이러면은 이제 여기 서버는 그래도 두 개 먹었어요. 그죠? 창그린이랑 하퍼. 둘 다 좀 먹기 어려운 친구들인데 깔끔하게 먹어줬고. 자, 이제 진기르 오 서브로 가봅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어, 뭐야, 여기는 영변이 있어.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영변에 영웅성물 있는데 여기? 어, 이거는 근데 클래식을 마저 가야지. 아까 전에 골데스 못 뽑은 게 또 한이 돼가지고. 야, 골데스 한 번만 주라. 풀 좀 채우자. 아이씨. 여기 여기 골데스 많아. 여기 여기도 많아. 한 칸 옆에 한 칸 옆에. 오, 오, 나이스! 야, 이건 대박. 어, 먼저 축하드립니다. 다 채웠어, 다 채웠어. 야, 진짜 대박이다. <laughs> 야, 드디어 나왔네. 어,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이게 진짜 고생하는 보람이 있네 이게. 어, 본캐 코인 녹이고 이러는 짓은 무모한 짓인데 이렇게 부캐릭 실현 던전 해가지고 이거를, 야, 진짜 대박입니다 형님. 이게 되는구나. 야, 개신기하네 진짜로. 자, 잠깐만, 일단 다른 부캐 또 있나 볼게요. 어, 여기는 선물 성 아, 네. 아, 닉네임이 한 끗 차인데 어, 되게 느낌이 달라요. 그죠? 선물은 기분이 좋은데 성물은 기분이 잣같네요. 자, 이거 악몽의 성 갑니다. 여기에서는 사이아랑 에바가 나와야 됩니다. 그 두 개만 나오면 돼요. 사이아하고 에바하고. 과연 가져가실 수 있을지. 포노스 오크궁수. 오! 아유 깜짝이야 씨. 진짜 하여간 이 새끼들 속도 관련 연구는요 오져버립니다. 아우, 다 녹차야 왜.
어? 파란 번개? 아, 근데 이건 파그리 오면 조금 그래요, 기분이. 까비고 아쉽고. 자, 여기 본주에 끝난 거죠? 이제 모든 서버 다 하지 않았나? 잠깐만, 나 어디 안 갔는지 체크 한 번만 해볼게요, 형. 잠깐만. 질리언 삼 서버 가야 됩니다, 이제. <laughs> 질리언. 자, 가보자. 질리언 삼 서버. 어, 여긴 딱 삼십육만 개 딱 있다. 아, 좋습니다. 자, 이거 까주고요. 근데 본주역 이거 나중에 서버 이전 해가지고 합치기는 하시는 거죠? 그죠? 어, 설마 나오나요? 아, 녹차가 나왔고요. 이거 일단 파란색 이상 확정에 파란 번개 쳤어요. 아, 이건 속해네요. 속해 속도가. 어, 속해 좋고. 여기도 일단 파란색 이상 확정이기는 해요. 둘 다 있는 거라 조금 느낌 별로고. 블린마스터 나왔고. 아, 까비. 일단 좀 아쉽습니다. 오우, 여기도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좀 어려, 여기도 세 번 딱 되네. 뭐야 이거 개수가 어떻게 정확히 딱 삼십육만 개지? 일부러 맞춰놓으신 것 같아요. 아, 이제 영웅 막혔나? 안 나오나? 아, 굵은 오크. 아, 안 나오냐 이렇게. 여기 일단 파란색 이상 확정. 잘하면 사이야. 아, 까비. 전사 나왔고. 자, 또 다른 캐릭을 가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아직 서버가 남아있습니다. <laughs> 야, 아직 남아있어요. 자, 그림리퍼 팔 서버. 형님, 근데 그림리퍼 팔 서버는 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거기는 서버 이전이 안 되잖아요, 형. 여기는 그 감옥 서버인데 지금. 근데 먼 훗날 여기도 합쳐지겠지? 클래식은 끝났고. 어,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서커스를 가볼까? 여기 뭐 만들까요, 형님? 아, 그러니까 제가 만들고 싶은 거 아무거나 만들라고요? 네, 스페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페셜로. 아, 이전 풀리면은 창고 개방이라고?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이게 계정이 똑같으면은 오픈이 안 되잖아, 형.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본 캐릭을 돌리면서 다른 서버를 못하니까 좀 경손실이 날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키우는 것도 어떻게 보면 또 이 나름의 재미인 것 같은데? 어우, 야, 깜짝이야. 진짜 나 조우 나오는 줄 알았어. 야, 진짜 숨 죽이고 돌아가는 거 보게 만드네. 아, 이 정도면 프로게이머라고요? <laughs> 프로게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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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심지어. 와, 대박. 이게 나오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예, 심지어 또 구서버에 없는 백자간토리오가 나와 버렸고요. 이거 하나 또 있네요, 그죠? 여기도 세 개 되네요. 여기 스페셜로 몰빵 하겠습니다. 야, 근데 형, 여기 모든 캐릭터 싹 다 시던 도는 거, 야, 진짜 대박이다. 말이 안 나온다, 진짜. 번개 쳤다. 파란색 아니면 녹색이야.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형들. 마지막 팩. 이거 까고 본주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달래요. 마지막 팩 결과는 까비 미노타우루스 나와서 마무리. 어, 일단 형이 이거 고, 그 뭐야 모으신다고 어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하셨네요. 본 서버로 다시 가겠습니다. 우리 본주형의 본 서버인 발라 오 서버 본 캐릭 들어가 볼게요. 자, 본주님이 이제 여기서 뭐 해달라고 하셨냐면은 마지막으로 어 잠깐만, 에? 여기요? 어? 뭐야 이거? 아, 신화 스킬도, 아, 이야, 이거를, 아, 이거도 한 번 하고 두 번이구나. 총 세 번이구나. 그러면 아, 여기에서도 골데스가 나오는구나. 금슬 나왔고, 자, 재물 좋았고요. 코인도 좀 이벤트 까주고 좋아요. 자, 신스 도전을 가겠습니다. 본주님이 오늘 엘가 요정이 되실 수 있을지. 야, 본주형 근데 진짜 게임 스타일 미쳤습니다. 예, 진짜 대박이시고요. 이게 노력으로 키우시는 결과가 좀 좋으셨으면 좋겠고, 바로 가볼게요. 삼, 이, 일, 나와라 엘가! 분위기 좋아! 아우 까비씨. 와, 야, 이건 나온 거 아니었냐. 와, 진짜 개빡친다 이씨. 자연빵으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신스가 이게 천장이 없어가지고 진짜 어려운데, 자, 가볼게요. 아, 좀 나와주지 씨. 엘가 요정 깔끔하게 돼야 되는데. 신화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신화업. 자, 결과 확인합니다. 삼, 이, 일, 나와야 돼요. 제발! 어우, 진짜. 와, 미쳐버리겠네 정말. 오, 자, 피어스. 아, 본주형 근데 진짜 어, 존경스럽네요. 예, 형님이 또 그 계정을 어떤 식으로 키우시는지 이런 거 봤는데, 아, 솔직히 영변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예, 신화 스킬은 좀 아쉽게 실패했는데, 예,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예, 교훈이 되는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따라하고 싶진 않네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리스하겠습니다, 본주형.